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우리가 지난주인가 며칠 지난주 지금 이 6장 백말 붉은말이 말씀을 했는데 자꾸 이 말씀에 저는 요새는 이 말씀에 꽂혀 있어야 돼요. 이 말씀이 하나님이 여기에 이 시대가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이 말씀이 있는 것 같아요. 주목을 하시고 여기에 다 생각해 하시고 이 말씀에 생각을 자꾸 주시고 오늘 이 말씀을 또 통해서 은혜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아니 마태복음 요한계시록 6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 8절 말씀까지. 마지막 때는 이 말씀을 읽는 자들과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예언의 말씀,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특별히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했어요. 자, 우리 많이 읽을 때 복이 됩니다. 6장 1절부터 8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교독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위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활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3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게 하더라.
아멘. 자, 요한계시록 6장은 이제 대환란이 들어가면서 대환란이 들어가는데 이제 대환란이 전주국이 들어간다. 아니면 대환란이 들어간다. 대환란 이제 뭐 폭탄이 터지기 전에 보면은 지금 심지가 붙어서 들어가잖아요. 예. 다이너마이트 심지가 먼저 붙어서 들어가요. 도화선이 막 타들어가는 것이 대환란이 되기 전에 도화선이 타 들어가는 것처럼 이 지금 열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 흰말, 그 다음에 무슨 말? 붉은 말, 붉은 말 다음에 무슨 말? 검은 말, 검은 말 다음에 무슨 말? 청황색 말. 이 네 가지 말이 순서대로 나오는데 도화선이 차근차근 터들어가면서 마지막 그 큰 폭탄이 터지는 순간에 이르는, 마지막 대환란에 이르는 그 순간에 들어가는 그 아주 그것 같은 그런 그 인상을 받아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그 시간으로 들어가는 이 대환란에 들어가기 전에 막 이렇게 들어가는 그 장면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붉은 말에 대해서 그 우리 이상모 집사님이 요한계시록을 100번 읽었대잖아요.
네.
와, 100번 읽었어. 야, 대단해요. 난 아직까지 100번 못 읽을 것 같은데 뭐 이거를 갖다가 태워서 먹고 <laughs> 물에다 불려서 먹고 배탈이 안 났는가 몰라. <laughs> 배탈이 났다는 얘기도 안 하더라. 배탈이 안 난 것 같아. 은혜로 먹어가지고 배탈이 안 난 것 같은데 이 먹고 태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을 다 읽고 많이 읽고 깨닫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이 붉은 말이 공산당, 공산주의라고 깨달았대요. 근데 백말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더라고. 아, 근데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은 이게 전쟁이라고 우리가 전쟁이라고 생각, 붉은 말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많이 풀었거든요, 지금까지. 전쟁. 만약 공산당이라면 이거는 저 붉은 말이라면 꼭 이 전쟁을 그 밖의 전쟁보다도 내전이 곳곳이 일어나는 내전으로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전. 네.
예, 그 사람 그런 얘기를 안 했지만은.
네.
그러면 내전이라는 거는 지금은 시대가 무슨 시대라고 했어요? 초한전. 초한전 시대라고 해요. 초한전. 초월한 전쟁. 초월한 전쟁. 뭐 폭탄, 술탄 막 터뜨리고 대포 쏘고 미사일 쏘고 이런 게 아니라 초한전.
초월.
한계를 지나가지고 한계를 지나서 일어나는 전쟁.
네.
그런 무기로 하는 그 전쟁보다도 어떤 저 뭐야 이 하이브리드 전쟁? 하이브리드라고 그러죠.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그러죠.
무기 없는 전쟁.
예?
무기 없는 전쟁.
고차원적인 어떤 지식적인 어떤 그 밖으로 막 보이는 것보다는 어떤 내면전 뭐 이런 비슷한 게 있죠.
하이브리드.
그래서 이 보면은 지금 이면 전쟁, 이면 전쟁이라고 그래요. 이면 전쟁, 이념 전쟁, 그죠?
내전.
이념 전쟁이라고 그래요.
지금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사상전이 지금 이런. 그런데 저기 내가 그 한 1982년도인가요? 지금 한 40년 됐네. 40년이 넘어갔네. 1982년이니까. 그때 부흥회에 참석했다가 한영교회 이경수 목사님이 전주예수병원에서 페니실린 쇼크로 몇 분, 40몇 분인가? 40몇 분인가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죽었다. 완전히 생명이 끊겼고 완전히 숨이 끊어졌다가 40분 만에 살아난 거예요. 페니실린 쇼크로 죽었다가. 근데 죽어있는 순간에 자기가 영원히 하늘나라를 가가지고 그때 본 게 많이 있는데 하면서 그분이 부흥회를 한 1000교회 이상 다녔어요. 우리 한국에 전 세계를 한 1000교회 이상을 부흥회를 다녔는데 그때 그 얘기를 했죠. 앞으로는 사상전쟁이 될 것이다. 사상전쟁이 될 거다. 맨 처음에는 5일 전쟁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는 사상전쟁이 올 것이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사상전쟁이 그 40년 전에 그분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것이 지금 이미 좀 이게 들어간 거예요. 사실은 이 사상전쟁이 언제부터 있었냐면 우리 이 나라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우고 난 뒤부터 계속해서 그 뭐야 사상으로 와서 그 사람들을 갖다가 막 바꿨잖아요. 사상으로 바꾸고 해서 곳곳에서 막 투표 뭐 그 뭐야 부정선거 해가지고 막 투표를 통해가지고 뭐 저기 뭐 자기 그 표를 만들어가지고 그 공산당 국회의원들을 만들려고 의원들을 만들려고 막 이렇게 만들었던 것들이 하나의 그 전투죠. 그런 속에 이념적인 전투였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흘러나온 우리나라가 역사가 흘러나온 거예요. 이승만 때 이후부터 계속해서. 그 북한에서는 한 번도 이거를 포기를 안 했어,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런데 나중에는 이제 중공까지 개입을 했어. 중공까지 개입을 해가지고 중공에서는 돈이 많잖아요. 돈으로 막 밀어붙이고, 왜냐면 돈이 전쟁을 하면 돈이 수많은 돈이 들어가잖아요. 무기를 쓰면은. 그죠? 사람들 죽고. 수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그 돈을 전쟁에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구워 삼는 데 쓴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돈을 통해서 구워 삼아가지고 그 마음을 갖다가 자기들에게 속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기들 말을 듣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자기 편을 만드는 게 돈을 가지고. 아, 그, 저기 뭐야, JTBC가 1조를 받았더라, 5천억을 받았대나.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내가 그렇게 얘기 들었거든요. 중공에서 그걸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편을 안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그 이상한 그 사상을 집어넣은 국민들한테 거짓 저 사상 자꾸 불어넣고 있잖아요. 절대 이번에 지금 그 광화문하고 여의도 또 안국동 그 대학생들 해가지고 모인 인원이 엄청 많았는데 뭐 600만이라고 하기도 하고 700만이라고 하는데 뭐 그 얘기 하나 안 하잖아. 그냥 거의 좌파하고 우파하고 거의 그냥 비등한 그런 세력이 서로 곳곳에서 이런 그 저 뭐야 탄핵 반대 운동, 반대 집회, 또 탄핵 찬성 집회를 곳곳에서 이렇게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아, 매스컴 그렇구나. 또 이제 한쪽에서는 버스를 가지고 막았잖아요. 막아가지고 이쪽 반 이쪽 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절대 이거 터지지 않으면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도 터지질 않아. 이쪽이 광화문 저 앞쪽에서 그 저기도 모인 것 같더라고. 그죠? 그쪽에서 모였나? 어디서 모였지? 아무튼 한쪽에는 꼭 좌파고 한쪽에는 우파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래 만들어놨잖아. 전부 다 우파인데 거기가. 그래가지고 터지질 않았더니 막 사람들이 막 몰려와도. 그렇게 해서 이 자꾸 그 올바른 그 뉴스를 보도를 하면은 국민들이 깨어나니까 국민들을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막아버리고 자꾸 번지지 않도록 자꾸 올바른 대로 눈이 떠지지 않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가리고 있어요. 이 언론이, 그러니까 언론이 지금 사람들을 지금 족할로 사람들을 잡는 것보다도 더 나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더 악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펜은 뭐야, 칼보다 더 진하다 그런 얘기 있었죠. 펜은 칼보다 더 진하다. 더 진한 거죠. 더 진한 언론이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그 사상을 갖다가 완전히 바꾸고 있어요. 우리가 3.1절 때 이때 8.15 광복이 그때에는 막 사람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잖아요. 예? 그때는 완전히 억압된 시대에서 곳곳에서 억압을 당하다가 이제 밝은 빛이 보이니까 그 빛으로 사람들이 막 나오면서 나방들이 사방에 빛을 향해서 오는 것처럼 막 몰려들어가지고 이 완전히 우리나라가 뒤집어 엎어졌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빛으로 오고 싶은데도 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야. 오고 싶은데 만들고 사람들은 옛날에 같이 그렇게 막 억압된 시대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은 전부 다 자유로운 시대에서 마음 편하게 살았잖아요. 그리고 마음껏 그 평화를 누리고 마음껏 그 저 복을 누리고 살다가 갑자기 그런 어려움 속으로 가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 우물안 개구리가 몸이 막 다 타서 그냥 펄펄 끓는 물에서 다 죽어도 모르는 것 같이 그냥 따뜻하다 따뜻하다 하고 있다가 죽는 것처럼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됐는데 이 이념전쟁이 이승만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어왔다. 이어와가지고 지금 이제는 옛날 같으면 방송들이 언론을 바로 보도할 거 아니에요. 그때는 바로 보도를 했잖아요. 바로 언론들이 바로 보도를 했는데 지금 언론들이 바로 보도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거 유튜브 보는 저 SNS 보는 그 젊은 사람들이나 그 눈이 밝은 사람들이 깨지 다른 사람 절대 깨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붉은 말이 지금 이미 나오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은 붉은 말이 전 세계로 지금 미국에 갔죠?
네.
프랑스에 갔죠?
네.
독일에 갔죠?
네.
전 세계 안 간 데가 없잖아. 이미. 그러면 이 흰말은 뭐냐면은 비둘기가 유럽 그 연합 뭐예요? 비둘기잖아. 비둘기.
EU.
비둘기. 아, 저기 아니 그게 유엔이 뭐예요? 비둘기잖아요. 평화의 비둘기.
비둘기요.
비둘기가 뭐예요? 어떤 색이에요? 하얀색이잖아요.
하얀색이요.
흰색은 흰말은 뭐예요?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가 이렇게 발달했어요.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이 좀 넓어지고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영국에서 이제 헌법이 나오고 헌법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가 나왔잖아요. 국민들이 주권을 가지고 국민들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서 전 세상이 그 자유민주주의가 발달하고 이렇게 해서 평화가 유지가 되었는데 이 평화를 깨기 위해서 거짓 그 평화자들이 나타났어. 뭐냐면 전부 다 그 부자들의 돈을 갖다가 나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전부 다 같이 나눠서 꼭 평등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은 굉장히 좋지 어떻게 보면. 근데 그렇게 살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뺏어서 누가 가져? 김일성이가 가져. 김정은이가 가져. 뺏어서 독재자들이 자기들이 갖는 거예요. 공산당들이요. 그거 착취해서 자기들이 갖는 거예요. 그리고 공산당들이 집 서로 공산당이 옛날에는 공산당이 특별한 사람만 됐어. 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됐는데 그 가지고 그것도 서로 싸움이 일어나고 막 피 흘리는 전투를 막 해가지고 자기들 당 하나만 살아남아야 돼요. 공산당은. 여러 당이 없어요. 그 하나만 되기 위해서 막 그렇게 공산당이 맨 처음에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현재는 중국에는 한 그 9천만 명은 조금 못 되는 것 같은데 한 7%가 중국의 7%가 근데 한 8천만 원 명, 8천, 7, 8천, 9천 하면 그 정도 8천만 명 가까이 되는 것 같더라고. 공산당이 8천만 명. 근데 그 7%래요. 7%. 그 중국 그 인구의 7%가 공산당이래. 소련의 공산당이 있죠? 북한에도 원래 공산당이 있죠?
예.
공산당이. 원래 북한에 옛날에 우리가 북한, 한국, 남한 그랬는데 한국은 한 군데 하나뿐이 없다. 예? 왜 하나 세운 주권을 가지고 세운 나라는 하나뿐이 없다. 그래서 한국은 하나다. 그래서 북한을 북괴, 뭐 공산당 이렇게 했어요. 북한 공산당. 북한이라 공산당 북괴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 공산당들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해가지고 붉은 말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기 보니까 붉은 말 여기 봐봐요. 둘째를 떼시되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큰 칼을 받아서 칼은 뭐예요? 사람 죽이는 거잖아요.
예.
큰 칼을 받으니까 많은 사람을 죽인다는 거잖아요.
예.
공산당이 들어간 나라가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베트남에 가서 사람들 그때 그 공산당이 그 미군이 떠나가고 철수하고 공산당이 들어서니까 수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죠? 중국에서도 수많은 사람이 죽었죠?
네.
천안문 사태 알죠, 여러분?
네.
홍콩에서도 막 사람들 죽었지. 데모하면서 이 공산당이 들어가는 나라들이 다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소련이 그때 러시아에 공산당이 들어가지고 그 나라를 갖다 장악해서 공산당이 들어서면서 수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가 만약 공산당이 들어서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돼요? 큰 칼이 다 죽이는 거야. 죽여야 자기들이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최소한 몇천만 명은 죽여야 된대. 1,000만 명, 2천만 명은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재명이 입에서 나온 거잖아요. 얼마 전에. 그렇죠? 정청래 입에서 나왔어요.
네네.
아주 무식하게 생긴 놈이 그냥 뭐 하나님 보고 와서 우리나라 맛에 아주 그냥 예, 대법원에서 그걸 잘 불러 아주 꼭 그냥 감동시키려고 했는데 국민들 감동시키려고 뭐 애국가를 부르면 거기서 그 읊으면은 사람들이 감동할 줄 알았던 모양이죠.
주여.
같이 보고 있는 그 같은 그 저기 민주당 같은 그 변호사가 옆에서 피식 웃더라고요. 피식 웃더라고. 그거 보더니 그걸 보니까 나도 웃음이 나더라고. 저놈이 도대체 저거 가지고 뭘 하려고 그러나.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우리 한국의 이 세력들이 지금 뭐 보면은 좌파나 우파나 말로는 좌파나 우파나 이렇게 말을 하지만 실제로 좌파 우파가 아니라 공산당과 자유민주주의와의 싸움인 거예요 지금. 이게 중국 뒤에 있는 거대한 중공이 이미 들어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경찰 속에 다 들어와 있대잖아.
네, 네.
경찰, 지역 경찰들하고 다 그 연합을 맺었어요.
네.
중국하고 중국 중공 그 공안들하고 연합을 맺어가지고 다 있는데 내가 볼 때 이미 들어와 있지 않나 싶어.
네.
몰라서 그렇지.
네.
명찰 안 다는 사람도 많잖아요.
네.
이미. 근데 요새 또 다 명찰 달고 나오더라고. 근데 말을 시키면 말을 못해.
못해요.
왜? 중국이니까 중국어니까 한국말을 못하는 거죠. 근데 시키는 건 잘해. 뭐 사람 가서 단속하는 건 잘하니까 여자들 데려가는데 그냥 안 데려가고 뒤로 막 손을 해가지고 수갑을 막 채워가지고 여자들을. 그 연약한 여자들을 무슨 잘못이 있다고. 수갑을 이렇게 뒤로 채워가지고 끌고 가더라니까요. 그거 보고 얼마나 막 참 그 보고 참 참담하더라고. 야, 이거 벌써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나 그런 생각이. 그런데 돌아가는 상황이 지금 그렇게 되고 있잖아 보면은. 지금 요번에 국회에서 또 법을 개정을 했는데 무슨 개정을 했냐면은 통신법을 이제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다는 게 통신법을 만들어가지고 통신하는 거를 다.